찬송가 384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384장 찬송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마지막 절 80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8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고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누가복음 1장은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하는 천사의 고지로 시작합니다. 처음에 나이가 많은 이 부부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했을 때 그들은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가랴의 이 말문이 막혀서 말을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천사의 예고대로 세례 요한이 출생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가정에 태의 문이 열리고 또 아들을 낳게 되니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요한의 이 출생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함께 즐거워했다 그럽니다. 친족들은 아이가 할례를 하고 이름을 짓게 되었을 때 아버지 사가랴의 이름을 따서 그 아이도 사가랴를 통한 이름을 짓도록 하지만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주의 명령대로 요한이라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의 가문에서 그런 이름을 지은 적이 없지만 그러나 천사의 고지대로 요한이라 이름을 짓게 되죠. 자, 그렇게 하자 이제 사가랴의 닫혔던 입이 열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도 축복 속에 자라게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오늘 다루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먼저 57절에서 66절까지는 세례 요한의 출생하는 장면과 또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그의 이름을 짓게 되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7절에서 79절까지는 이렇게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자마자 그 입이 풀려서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사가랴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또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요한을 향한 이제 축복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80절에서는 세례 요한이 빈들에서 성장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봅니다. 먼저 세례 요한의 출생과 또 이름을 짓게 되는 과정을 한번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이제 시작하면서 이렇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출생의 예고, 출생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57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 기록을 합니다. 58절에 보면 이것이 이 가정에 주께서 긍휼히 여기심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된 이웃과 친족들이 그 출산을 보고 함께 즐거워했다 그럽니다. 59절에 보면 요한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아이를 할례하러 올라오게 됩니다. 할례를 행하고 나서 이제 아이의 이름을 짓게 되는데 사람들이 그 아버지 사가랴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 2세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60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아니라고 그 아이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이거는 이제 지난번 살펴본 13절에서 천사가 이 사가랴에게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아주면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하셨던 그 말씀을 따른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이나 또 관습, 내 생각보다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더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사람들이 전통을 따라서 사가랴와 연관된 이름을 지으라고 했지만 굳이 아니라고 요한이라고 짓겠다고 한 겁니다.
자, 이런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61절에 네 친족 중에 요한이라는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면서 왜 요한이라고 지으려고 하는지 의아해합니다. 자, 그러면서 62절에 보면 이제 어머니 엘리사벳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버지 사가랴에게는 그럼 당신은 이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려고 하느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입이 닫혔던 이 사가랴는 말을 하지 못하니까 63절에 보면 서판을 달라. 그래서 그 서판에 이름을 쓰는데 역시 요한이라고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장면을 보고 다 이상하게 여기는 거죠. 자, 그런데 64절에 보면 이때 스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면서 말을 하게 되었다 그럽니다. 처음에 믿지 못해서 입이 막히고 말을 못하게 됐는데 순종하게 될 때 입이 풀리고 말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그 마지막에 보면 입이 열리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었습니다. 불신의 대가는 입이 닫히는 거지만 순종의 결과는 입이 열려서 찬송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게 될 때 막힌 일들이 순종하게 될 때 다시 열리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는 거죠. 자, 65절에 보면 이 소식이 알려지게 되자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온 유대 산골까지 두루 퍼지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자들 역시 다 두려워하게 되었다 기록합니다. 66절에 보면 이 소식을 마음에 두며 사람들은 이 아이가 장차 어떤 아이가 될 것인가 하는 기대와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의 출생부터 이름 짓는 과정, 그리고 아버지 사가랴가 입이 닫혔다가 열리게 되는 사건, 자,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이 아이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함께 하시는 표징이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보게 된 겁니다. 요한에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요한과 함께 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같은 동일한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렇게 입이 열리게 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다는데, 그 찬송의 내용과 또 요한을 향한 성령의 감동으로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이 열린 사가랴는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67절에 보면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회를 했다 그럽니다. 성령에 충만해서 찬송한 것들은 사실 그냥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언이 되는 것이고, 이 찬송은 그 예언이 성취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사가랴의 찬송을 보면 조상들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로 시작이 됩니다. 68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이스라엘 하나님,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속량했다라는 것은 종살이하던 곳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또 출애굽부터 이어지는 역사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69절에서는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가문에 일으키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그 유다의 왕을 세우셨던 것, 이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70절에 보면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이, 예언한 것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럼 선지자들이 예언한 내용이 뭔가? 이제 71절에 보면 원수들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이 세우신 자를 통해서 원수들로부터 건져주신 역사를 일으키신 것이죠. 또 이는 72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여 주심으로 나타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73절에 보면 이 언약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하나님이 맹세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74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맺은 언약대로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되고, 75절에 보면 구원에 응답하여 종신토록 주 앞에서 성결과 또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사가랴의 그 찬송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언약하셔서 그 언약을 성취해 주시는 하나님은 이제 그 지금까지 그 언약과 성취를 이루신 것과 마찬가지로 마지막 구원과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사가랴 자신에게 그의 아들을 통해서 예언을 성취하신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76절에 보면 이 사가랴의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리라고 요한을 축복해 줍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하셨고 언약하신 바대로 건져주셨다. 이제 사가랴의 아들 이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실 것인데, 요한은 선지자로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오실 주님 앞에 앞서가서 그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해 주는 겁니다. 77절에서도 이 아이 요한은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는 자, 죄사함의 세례를 베풀고 회개를 선포하는 자, 이렇게 될 역할을 할 것이라고 축복하는 것이죠.
그리고 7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오듯이 79절에 보면 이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추어주고 우리의 발걸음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는 시대를 이제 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세례 요한이 오고 그의 뒤를 따라오시는 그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전에 상태는 어둠과 이 죽음의 그늘에 있는 상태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세례 요한으로부터 드디어 이 사망과 죽음의 어둠의 그늘의 시대가 끝이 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가 새롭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가랴의 순종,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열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걸 보면 우리도 사가랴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될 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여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이렇게 태어난 세례 요한의 이 성장 과정을 짧지만 80절 한 절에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80절에 보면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보면 아이가 자라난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늘 성장하게 됩니다. 외적으로 성장할 뿐만 아니라 강하여진다 그랬습니다. 이 강하여진다라는 것은 내적으로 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렇게 성장과 강해짐을 얻으면서 자라나게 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을 위한 준비를 하면서 역사에 등장을 할 때까지, 사역을 시작할 때까지 광야에서 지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도 우리가 어딘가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사역으로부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새로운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서 역사하실 수 있는 그 도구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로 길을 닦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가랴의 기도처럼 또 성령 충만함으로 축복하는 것은 단순한 축복이나 노래가 아니라 예언이 되고 하나님은 그 예언을 성취시켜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에 충만하게 성령에 이끌려서 기도하게 된다면 그 기도가 예언의 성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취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사가랴의 믿음을 우리도 본받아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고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예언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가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 짓고 또 입이 열리자마자 하나님을 찬송하며 성령에 충만하여 성령에 이끌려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그것을 예언으로 여겨주시고 그 예언을 성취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가며 우리가 가는 그 현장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고 새로운 역사의 현장을 열어나가는 그런 선구자적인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하루를 살아가게 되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들을 가게 될 때 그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